안녕. 너무 오랜만에 와서 너무 속상했지?
아.
그래도 맘 변하지 않기로 약속.
와.
철이 없었죠. 미라클이 좋아서 오마이걸이 됐다는 게.
어?
미라클 예쁘다. 커피 한잔 할래요?
왜 이러는 거예요?
어머, 나 미라클 사랑하네?
Oh my God! 왜 이러십니까, 다들?
네, 관자놀이에 이렇게 토끼귀처럼 대주시고요. 360도로 통통 튀면서 돌아주시면 되는데요. 혹시 MC분들도 같이 해주실 수 있을까요?
네네네, 당연하죠.
그럼요.
네, 셋, 넷.
Just wanna dun dun dance, dun dun dance, dun dun dance.
어머, 왜 이렇게 잘하세요?
와우! 네. 당연히 다 공부해야죠. 네. 아린 은행장과 함께한 인터뷰는 어떠셨나요? 제가 이렇게 큐피트 의상을 또 입고 왔는데, 네네.
네, 아니 그때랑 정말 그대로시고요.
네네, 네, 감사합니다.
정말 너무 영광이었고 너무 눈부셨습니다.
네.
너무너무 감사했고요.
아유.
아린 씨는 어떠셨어요?
아, 저도 너무 영광이었고요. 이런 퍼포먼스, 네, 너무 좋았습니다. <laughs> 커피 한잔 할래요? <laughs>